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GH입니다.
저는 MB입니다.
다스는 누구 거예요?
아유, <laughs> 반갑다, 그 얘기. 오랜만인데? 응?
그 전에 그것 때문에 특검했을 때 그때 당시 특검이 수사를 덮은 거예요?
응. 응, 그 했을 때. 아, 몰라. 나 기억도 안 나.
조사 받으셨잖아.
그랬나?
아, 왜 그 곰탕집에서 정특검이랑 곰탕집에서 대면 조사했다면서.
아, 그때, 응. 그래, 우리 호영 씨랑, 그래.
그때도 되게 어이없긴 했어.
그지?
응?
<laughs>
그래서 저 그때 조사 받을 때 무슨 얘기했어요?
뭐, 얘기 많이 했지. 야, 곰탕 국물이 끝내준다, 그지?
끝내준.
아유, 오늘 국물을 잘 우려냈네. 응? 파도 맛 듬뿍 넣고, 응? 자네, 후추는 쳤나? 아, 예. 아직 안 쳤습니다. 처먹겠습니다, 각하. 응, 그래, 많이 처먹어. 많이 처먹어. 후추를 많이 쳐야 또 풍미가 살아나는 거야, 처먹어. 나도 본격적으로 한번 처먹어볼까? 뭐 이런 식으로.
뭐 하세요?
어떤 모노드라마라 할까? 1인극이라고 봐야지.
아, 드라마를 찍으려면 이제 이 시점에서 그 포토라인이 나와줘야지.
아유, 뭔 소리야.
드라마의 중반이 넘어갔는데 주연 배우가 너무 소극적이셔.
주연 배우, 나?
당연하지요.
나구나. <laughs>
진짜 그 캐릭터 하나는 독보적이셔.
나를 그, 문화재로 지정하는 건 어때?
국기문란 헌정 파괴의 살아있는 전설.
레전드.
최고시지요.
고맙습니다.
혈세 낭비의 아버지.
그만해!
돈의 신.
재판이나 받은 내 신경 쓰지 말고.
포토라인이나 받아요. 내 신경 쓰지 말고.
하차! 헐! 뭐가. 아, 놀아, 나 들어가야지. 아, 진짜, 무슨,
내가 더 빠를걸? 어서오세요. 예, 제가 먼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잘나셨습니다.
예.
근데 저, 순실이 조카 시호. 그 구형한 거보다 더 받은 거 알아요?
그랬다며요.
수사에 적극 협조했던 특검의 도움이. 하지만 그래 협조해 봤자다. 어떤 그렇게 해봐야 소용이 없다. 그런 어떤 시그널을 준 걸까?
법원이 역시 세.
아, 법은 믿음직해.
그러니까.
난 사법부의 판결을 존중해.
풀려난 관진 씨도 무지 존중할 걸요.
너무 존중하지.
관빈 씨도 존중하고.
완전
판결이 어이없다는 민심이 70%인데도
법원이 내린 판단에는 닥치고 존중하라.
그게 그쪽에서 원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번에 시범 케이스 제대로 보여준 거야. 남아있는 사람들한테 너 아무리 여기서 실토하고 그래봐야 검찰 구형한 것보다 우리가 더 때려볼 거야. 알아서 해. 이런 느낌 빡 오잖아. 어? 아유, 참.
아이고, 욕심쟁이들.
그러니까.
존중은 하라 마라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저절로 돼야 되는 거지.
존중을 할 만하면은 하지 말라 해도 알아서 존중하지.
아, 그러니까요.
책임도 비난도 감시도 다 안 되고 무턱대고 존중만 받아야 되는 집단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겠나?
9년 동안 더 깊이 썩었던 사법 적폐 얘기는 세상이 다 아는 거고, 이젠 그걸 도려내는 작업을 세상에다 다 보여줘야 될 거예요.
보여주면 존중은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렇지.
싫다면?
싫다면 국민한테 대들겠다는 얘기지요.
대들면 재밌겠다.
이미 대들고 있는 건지도 모르고.
아이, 눈치는 빠르셔.
MB님은 그래서 어떠셔, 요즘? 예, 바쁘시지요?
그치? 나라 걱정 때문에 워낙 내 뭐 할 일이 많으니까.
최근에 그 댓글 공작 조사받은 김 비서관도 만나셨어요?
누구? 뭐, 우리 태요?
그 MB님이랑 최근까지도 만난 정황이 그 포착됐다며요.
어머머머? 아, 내가 누굴 만나는 뭔 상관이야?
아이고, 딱 봐도 상관 있어 보이니까 얘기가 나오는 거지요.
난 원래 사람 만나는 게 일이야.
김 비서관 만나서 뭐 했어요?
입 맞췄어.
아하, 입 맞췄구나.
응, 쪽쪽, 서양식으로. 보험과 함께 잘 지내니? 쪽, 이쪽, 쪽. 난 그런 입술 좋아해.
에이.
너무 나갔구나.
아, 개그를 왜 그렇게 빼?
<laughs>
잘 빼야지.
아, 몰라, 다 당황했나봐. <laughs> 근데 우리끼리 만난 걸 또 어떻게 알아가지고.
아이고, 참. 다 불러갖고 저 송년회 한번 하세요. 관진 씨, 관빈 씨도 부르고 어제 댓글 부대 용사들 송년 모임, 응? 그런 식으로.
올해는 저 시기적으로 그런 자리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프라인 말고 온라인에서 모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인터넷에서 댓글로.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어울리지요.
어울리고 또 의미도 있잖아.
예.
댓글의 용사들. 송년 모임은 인터넷 댓글로 뭉친다.
지령 떨어지면 바로 움직이지요.
아이, 그럼 댓글보다 그 괜히 부대야. 말 그대로 부대야. 훈련 딱딱 돼 있는.
근데 그 머리 딸리는 애들도 많던데 뭘. 그 댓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서 쓸데없는 말까지 같이 붙여놓는다며요.
그 옵션열기.
그러니까 그거, 그 옵션열기. 어제 그냥 하루 종일 검색어에 오르던데.
김어준이 그 자식 얘기하는 말이면, 에이, 그, 씨.
어준이한테 한마디 해요.
댓글로 할게.
아, 댓글.
머리 쓰기 싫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래, 나도.
아무튼 저 댓글 부대 요즘도 널렸더라고.
옛날에 있던 그 부대 애들 아닐걸?
왜? 남은 폐잔병들도 있겠지.
정당에서 키우는 사이버 전사들도 있잖아.
아이고, 씩씩하네. 대놓고 여론몰이 전사들도 키우고.
막 가는 거지 뭐. 어차피 이래 된 거.
부패 기득권 집단에서 집단별로 키우는 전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각계 전투로 흩어져 있다가도 부대원들만 다 모이라! 가면은 바로 모이잖아. 근데 막 구더기 때처럼, 어?
아이고.
초록색 포토 사이트 막 이런 데 팍 들어가가지고 그냥, 어?
<laughs> 거기가 또 우리 밭이니까.
그러니까.
댓글 부대 활약에 참 좋은 밭을 제공해 줬지요.
참으로 고맙습니다.
요즘 활동하는 댓글 부대 지원 자격은 뭐래요?
지원 자격?
예.
똑똑하지만 않으면 돼.
아, 그치. 똑똑하면 못 버텨요.
아, 그거 알지, 못 버티지.
예, 또 저 푼돈 좋아하고 멍청하면 thank you지.
아무튼 저 호시탐탐 때를 봤어. 우리 세력들 다시 한번 지난 9년처럼 거하게 농단질하며 막 놀아날 수 있도록 그때까지 막 우리 댓글 부대원들 밑바닥에서 벌레들처럼 꾸물꾸물 많은 댓글들 달아주시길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댓글!
달어.
아, 달어!
다시 다시 크게 봐.
차렷! 댓글!
달어.
달어!
달어. 진짜로 왜 그거만 쳐? 왜 화살표를 쳐?
아, 이건가?
안 보인다. 우리가 장난치는 게 아니야. 자판 여기도 왜 화살표를 쳐?
사실 잘 못 쳐요, 저.
어?
저 컴맹이에요.
동작 그만.
아, 깜짝이야. 왜 이래?
왜 또 장난질이여?
내가 무슨 장난을 쳤다 그래?
귀신을 속이지 감히 아기를 속여. 내가 장담하는데 전마담 분명 좀 전에 원고 밑장을 빼서 평범하게 되는 건 전마담이 갖고 나한테는 암호화되어 있는 것이 없을 것이야. 읽지 못하게. 내 말이 들려?
틀려, 틀려. 네 거나 내 거나 다 암호 안 돼 있어.
이렇게 화가 있어 사람이. 이렇게 세게 흔들어. 무섭게.
나는 화가 아니라 흥이 있어.
양선장, 배문 걸어장고 얼른 출발해. 시간 없다.
왜 또 어딜 가려고?
전마담은 알 것 없어. 하등 도움도 안 되는 것은 맨날 멋스게 알라고 궁금한 건 많아. 밥이나 먹어.
아기, 이거 왜 이래? 밥은 좀 이따 먹을 거고 도움이 안 되다니. 나 잘 들어. 입에 나온 여자야. 그러니까 말해봐. 어딜 갈라 그러는지.
궁금해?
궁금하지?
그것이 어떤 차량 수리업체들이 차 일부러 흠집을 내서 허위로 보험금을 타내왔다잖아.
일부러 흠집을 내?
그래, 멀쩡한 차는 각목으로 찌그러뜨리고 조금 흠집 난 차는 쫙쫙 긁어서 완전히 다 망가뜨려가지고 엄청나게 해가지고 보험금을 타냈다는 것이요. 언제까지 이런 짓을 할 것이요?
세상에. 그게 무슨 수리업체야. 순 사기꾼 업체지.
내 말이 그 말이요. 그래서 내가 가서 그것들 썩어빠진 양심 밑장을 확 다 빼가지고 사람 맹그러놓고 올라니까 양선장 뭐든가 빨리 출발하지 않고 문 걸어 잠가.
아기, 밑장만 빼가지고 되겠어?
그럼 뭐 어째 또? 냄새.
죽이자.
아따, 사람이 어째 그렇게 쌀벌해?
응?
이게 그렇게까지 할 일은 아니지.
왜 이래? 주기자한테 알리자고.
아이, 놀래라. 아유, 그 성격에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고 들리지. 그러니까 그 한 번 물면 절대로 안 놓는 투철한 사명감에 죽이자 말이지.
그렇지.
근데 그 주기자는 지금 다스 주인분이라 바쁜데. 요즘 보니까 머리도 굉장히 많이 길어가지고 반으로 이렇게 단발머리 하고 다니던데.
어제 무죄 받았더라.
이런 것까지 물 시간이 있을까?
걱정 마. 내가 부탁하면 물어줄 거야. 잠깐 있어봐. 응, 전화 좀.
뭐 전화가 먼저 그런 거 아니냐?
주기자. 나.
입에 나온 여자 전마담인데 혹시 그거 알아? 어떤 차량 수리 업체들이 보험금 타내려고 일부러 차에다가 막 흠집을 내고. 아, 알아. 주기자가 벌써 물었다고? 근데 뭐?
뭐 음악은 누가 트는 거야?
세상에,
얘가 놀래면 음악이 나와.
세상에, 이럴 수가.
뭐?
아!
왜? 아, 별 얘기 안 하는구만. 다 들려.
글쎄 주기자 말이 어떤 부품 대리점에서는 정비소에 납품한 부품 가격을 부풀려가지고 보험금을 가로채고, 또 어떤 렌트업체에서는 교통사고 난 차 주인이랑 짜고 가짜 렌트 계약서를 작성해서 보험금을 받아냈대.
무엇이요? 그것들 진짜 안 되겠구만. 다들 동작 그만. 내가 직접 가서 아주 본때를 보여주려니까 양서장은 빨리 배 출발시키고 전마담은 CD 밑장빼 노래 틀어. 아, 열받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보험료가 자꾸 오르는 거 아니야?
타요, 타요. 정말 내 속이 타요, 타요.
아, 디너쇼.
아, 모터쇼!
에어쇼.
패션쇼! 어서옵쇼!
아, 잔남이 이제 들어와야지.
이 세상 수많은 쇼 그중에 최고는 우주 최강 대박 라디오 쇼 쇼쇼쇼.
아, 그렇지.
배칠수 전영미 9595쇼.
백이사, 운전해.
네. 고시성을 가진 아버님이 크게 건어물 장사를 하셔가지고서는 코고노 코고노 하다 코고노 된 코고노 여사님.
우리 아빠. 건어, 나.
우와, 여사님.
어?
오늘은 일본으로 가시죠.
일본? 아, 일본 좋아. 私と結婚してくれますか?
はい.
정말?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私と結婚してくれますか?
はい. はい, 이게 뭔 소리야?
はい.
정말 쓸데없는 소리하고 앉았네. はい가 저리 못 가?
뭐 하는 거야?
아, 당황해갖고 저도 모르게 당황해가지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はい 해가지고요.
はい가 그 はい가 아니었어? 아, 진짜.
그래, 저 말고 일본 남자들이랑 결혼하세요.
어머나, 진짜 남자 만나러 가는 거야? 웬일이야?
웬일이냐면 일본 기혼 남성 4분의 1이 뿅뿅 공포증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어? 어? 뿅뿅 공포증?
네, 아내와의 갈등으로 퇴근 후에 집에 가는 것을 꺼리게 되는 뿅뿅 공포증. 일본의 기혼 남성 4명 중에 1명은 연애 시절과는 다른 아내의 변한 모습과 경찰 신문을 방불케 하는 압박, 그리고 쉴 새 없이 쏟아붓는 요구에 두려움을 느끼며 살고 있대요.
그런데 그게 우리가 일본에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
상관 있죠.
뭐?
화난 아내 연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큐! 여보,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아니,
잘못한 게 있으니까 미안할 거 아니야. 뭐가 미안한데?
아니, 그냥 미안해.
지금 뭘 잘못했는지를 알고 얘기하는 거야? 어? 알면 말해봐. 뭐가 미안한지 말해봐. 어?
커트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여기까지야? 얘기해보라고.
아, 이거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아직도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어?
아니, 너무 몰입하시는 것 같은데.
말해봐. 뭘 잘못했는지 말을 하라고.
밥 먹으러 갑시다.
어? 그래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휴, 이게 역시 열쇠야, 열쇠. 저 가 계시고.
어딜 가 차 아닌데.
아니, 그거 그냥 계시라고.
그래.
차 아니야?
그럼 내가 맨날 백기사 운전해 하잖아.
아, 차 아니지. 늘 차 아니지. 응. 아무튼 저기, 일본에 뿅뿅 공포증을 겪고 있는 남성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에 가서 좀 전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당신들 양호한 거다. 진짜 공포란 이런 것이다. 전영미랑 사람 아니야!
뭐?
아닙니다. 이거 하나로 모든 일본 남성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퀴즈 드리겠습니다. 일본의 기혼 남성 4명 중에 1명은 아내와의 갈등 때문에 퇴근 후 집에 가기를 무서워하는 뿅뿅 공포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뿅뿅 무엇일까요? 퇴근 후에 집에 돌아가는 걸 말하죠. 꼭 뭐 퇴근이 아니어도 집에 돌아가는 건 전부 이거긴 합니다만. 귀가 간지러. 됐다. 죄송합니다.
자꾸 그렇게 긁으니까 귀가 빨개지잖아.
그래, 이 정도면 뭐 충분했지 뭐. 서식에 맞춰서 그거는 아우 뿅뿅 이렇게 적어서 지금 보내주세요.
진짜 하지 말았었어야 돼.
뿅 왜? 자자. 샵 연구일 50원 유료 문자 장미 전송 100원 카카오톡은 무료라. 에이 진짜 기가 막히구만.
노래 소개해.
육각수 밴드라네. 흥.